안녕하세요. 썬더리티비의 람돌입니다. 자, 오늘은 거의 기본이 있고 진화를 두 번 한 애들도 있고 포켓몬 카드거든요. 이번엔 이번 조금만 센 친구를 보여드리도록 하죠. 자, 이게 고래왕, 고래왕, 고래왕인데 이백이나 돼요. 근데 이 정도면 뭐 제일 약한 거로 봐도 만만하죠? 그 다음 강철통. 어, 강, 강철통은 제일 중에 기본에 있었던 것 중에 제일 세네요, 여기. 그리고 여기 특성. 음, 강철통에 백구나 있네요, 백구. 이 정도면 뭐 센 거죠. 근데 진짜 센 게 많네요, 진짜. 또 팔이에요, 팔. 이게 그 구 다음에 팔인데, 어, 그래도 나름 이 정도면 좋네요. 왜냐면 팔이면 진짜 센 거잖아. 아, 이런 친구들 있는데, 이 보면 진화가 안 됐나? 진화, 어, 진화를 두 번 했네. 어, 근데 강철통 아까 안 봤다. 강철통은 진화 일이네요. 고래왕도 일단 일이고요. 근데 대부분 봐선 다 약한 거예요, 거의. 근데 이것만 여기 중에서 제일 세죠, 강철통. 맞죠? 그 다음에 이건 칠. 그리고 여기 제일 낮은 거라고 봐도 되죠. 낮은 거라고 보면 돼요. 라로스보, 라로스보라는 애입니다. 그 다음은 이 제가 어, 되게 그림이 마음에 드는데요. 홀로카드라고 하나요, 이런 걸? 약간 홀로빛이 나는 것 같은데, 마기라스, 마기라스 친구, 제가 이런 멋있는 용 그림 같은 거 그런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진짜 멋있어요. 근데 진화를 두 번이나 했네요. 자, 그리고 어, 이 친구들은 어, 대부분에선 이렇게 이 친구들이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, 어, 이 친구들은 한번 어, 여기 여기 점수 있죠? 여기 점수 이거 팔, 백팔십 이, 이런 거를 음, 맞게 이걸 맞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자, 이 친구는 일단 다른 쪽에서 해야 되고, 그래, 이 친구, 이 친구, 이 친구가 맞죠?
아, 근데 고래왕은 너무 약해가지고 똑같은 건 없네요. 이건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마기라스. 근데 진화를 두 번 한 게 맞네. 근데 여기에서는 어, 진화로 한번 해볼게요. 진화로 한다면 강철통이랑 고래왕이 맞죠? 자, 근데 여기에서 홀로카드 빛이 제가 봤던 거는 어, 이거 두 개예요. 하나 더 있었어. 강철통. 강철통은 약간 빛이 약간 난데 잘 모르겠네, 이거는. 음. 근데 확실히 마기라스는 약간 나긴 해요. 근데 딱구리는 왜 이름이 딱구리일까요? 딱딱해서 그런가? 여기 맞죠? 돌이 있으니까 딱딱한 건가? 자, 아무튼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